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아마 유명한 우리 그 조각으로서 우리 sculpture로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것은 단테의 코미디, Divine Comedy, 단테의 신의 희극, 신곡이라는 그러한 작품에서 나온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생각하는 사람, The Thinker는 사실 지옥문의 단테의 희곡에 있는 지옥문의 한 장면인 것이죠. 그 사람이 지금 지옥문 앞에 Gate of Hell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을 묘사한 것입니다. 한 사람의 생각이 그 인생의 방향을 결정을 합니다. 그 사람의 영혼의 방향까지도 결정을 하는 것이 생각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은 10년 전에 가졌던 어떤 생각 때문에 지금 모습으로 우리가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씨앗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 하나 씨앗이 되어서 올해 말에 나의 인생의 모습이 결정되고 또 10년 뒤에 나의 모습도 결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생각은 씨앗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야고보서 말씀, 네 믿음을 보이라 시리즈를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도 씨앗으로 계획을 해야 됩니다. 내가 올해 말에는 어떻게 내 믿음을 보이는 믿음이 더 성장한 장성한 사람이 될 것인가 하는 생각을 우리가 갖지 않으면은 믿음은 우연히 자연스럽게 자라나는 것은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의 생각이라는 것이 잡초와 같아서 관리하지 않으면은 무성하게 자라고 또 덮이게 되어 결국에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생각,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 아니라 잡다한 생각으로 우리의 믿음을 막아버릴 수도 있게 됩니다. 믿음의 생각은 생명을 주지만 방치된 환경 속에 자라난 생각들은 잡초와 같이 우리의 삶을 혼란스럽게 하고 심지어 영적인 생명을 막아버릴 수도 있다는 중요한 경고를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도권을 가지고 통제해야 될 것 중에 한 가지가 우리의 바로 생각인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죄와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인이 된 본성의 잡초의 생각들이 자꾸만 주님께 드릴 우리 믿음의 제단에 뻗어나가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제초 작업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우리 성경에 적어 놓으셨습니다. 고린도 후서 10장 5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연초에 우리가 마음의 계획을 할 때, 특별히 지혜로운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무성한 잡초가 아니라 풍성한 믿음의 드러냄을 우리 연말까지 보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질문은 바로 화면에 나와 있는 그것입니다. 우리가 품어야 할 지혜로운 마음이란 무엇인가? 오늘 야고보의 말씀을 통해서 그 메시지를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역시 두 가지 우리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마음이란 어떤 것일까요? 첫째, 지혜로운 마음이란 육신의 정욕을 피하겠다는 결단입니다. 의지입니다. 육신의 정욕을, desire of the flesh, 그것을 피하겠다는 결단입니다. 야고보가 편지를 썼던 교회 공동체는 싸우는 공동체였던 것 같습니다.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성도들 가운데 다툼과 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누군가의 잘잘못을 따지고 우리가 정의롭게 하자 그렇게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1절부터 보시길 바랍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싸움의 출처를 질문하고요. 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 너 때문에가 아니라 사실은 내 안에 있는 정욕 때문에 우리가 서로 싸우고 다투게 되는 것이다 라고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마음속에 싸움, 전쟁을 일으키는 그 정욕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영어로 보면은 다양한 번역을 이 정욕이라는 원어를 번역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Passions, lusts, pleasure, evil desires, enjoyment in the unfavorable sense, sensual gratification.
우리 육체를 만족시키는 그러한 종류의 기쁨, 안 좋은 쪽의 기쁨을 말한다고 합니다. 강렬하거나 억제되지 않은 성적 열망 또는 압도적인 욕망, 이런 것을 정욕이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정욕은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는데 중점을 두며 종종 결과를 고려하지 않은 채 자신의 욕망을 충족하려는 불건전한 행동으로 이어지는 그 마음이 바로 정욕이라는 표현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엔 두 가지 정욕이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하나는 물질에 대한 욕심이고요. 하나는 성에 대한 욕심입니다. 물욕, 성욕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물건에 집착하는 마음, 그것을 꼭 소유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열망이 정욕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어떤 사람에 대한 성적인 욕망 혹은 집착이, 성욕이 또한 정욕이 될 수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먼저 이 물건에 대한 집착을 우리 2절부터 3절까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우리 야고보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이랄지라도 물건에 대한 욕심을 내었을 때 어떠한 결과가 생기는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싸운다는 것입니다. 여기 싸운다 그랬죠? 욕심을 낸다고 말하는데 얼마나 그 욕망이 강한지, 물건에 대한 욕망이 강한지 살인, 사람을 죽이고 싶을 만큼 강한 그런 시기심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 사람과 싸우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심리를 이용해서 물건을 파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경매 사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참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저도 이베이에서 물건을 사봤는데 어떤 중고 물건에 대한 비딩, 이렇게 입찰을 합니다. 3불, 5불 하는데 한 30분 있으면 이제 끝납니다. 근데 마지막 5분 전에 누군가가 거기다가 10불 딱 올리니까 제가 경매에 지는 겁니다. 물건이 사라진 거죠. 5분 사이에 사라졌습니다. 5불에 살 수 있는데 10불로 올라가면서 그분이 사게 됐는데 갑자기 미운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누굴까? 감히 내가 입찰한 싸움. 물건에 대한 욕심이 생기면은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물욕에 대한 결과는 싸운다는 것이죠. 또 두 번째 결과는 구해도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같은 구절에 보니까 우리 2절 끝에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무엇인가 우리 구할 때, 정상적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 우린 기도를 합니다. 그것이 바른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특별히 아버지께 우리가 구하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탐심, 정욕이 들어가게 되면은 자기 만족의 허영과 또는 교만의 목적으로 충동적으로 구매하기 때문에 그러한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물건에 대한 욕심은 싸우거나 구하지 못하는, 얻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얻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야고보 사도는 우리 사람에 대한 욕심, 성적인 욕심, 성욕에 대해서도 우리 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왜 간음한 여인들이라고 됐는데 꼭 여자들만이 아니라 간음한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에 주로 이스라엘을 이제 우리 여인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묘사하기 때문에 여성으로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우상을 숭배했던 그러한 배경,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적인 간음했던 배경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적고 있기 때문에 간음한 여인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보다 세상 사람과 세상 문화를 더 사랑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은 사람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의 문화를, 사람의 성적인 욕망을 그대로 사랑하고 추구하게 되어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테두리 내에서 우리가 인조이하는 성욕은 좋은 것이고 바람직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혼이란 울타리를 벗어난 절제되지 않은 이성에 대한 욕망은 위험한 것이고, 그리고 그것은 많은 사람들을 파멸의 길로 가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 사도는 강하게 말하죠. 그것은 하나님과 원수된 것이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바꾸어서 돌연변이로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된 것이 성욕이다, 음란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간음으로 하나님과 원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벗어난 성욕, 울타리를 벗어난 성욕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사임하시게 된 목사님 이야기를, 안타까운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욕으로 울타리를 벗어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원수가 되는, 하나님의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안타까운 모습으로 빠질 수 있다는 것을 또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무서운 육신의 정욕으로부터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치 쾌쾌한 방, 공기가 있는 방을 우리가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창문을 활짝 열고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게 하면은 쾌쾌한 것이 사라지듯이 우리의 욕망, 우리의 생각을 신선한 것으로, 다른 욕망으로 대체를 하게 되면은 육체의 욕망을 따라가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원리를 더 얘기하기 전에 우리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께서 우리들 보시는 관점을 먼저 보게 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도 육의 욕망은 아니시지만 열망이 있으시다는 것을 우리 그 다음 구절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누구에 대한 열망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에 대한 열망을 갖고 계십니다. 5절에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이 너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야고보는 우리가 기억하기 원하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그때부터 우리를 향하는 열망이, 우리를 사모함이 뜨거우시다는 것을 기억해라 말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향해서, 우리는 물건을 향한 육체의 욕망 갖고 있는 그러한 잘못된 욕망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우리를 향한 사랑하는, 사모하는 마음을, 그런 열망 갖고 계신 그러한 생각을, 그러한 마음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은 God is zealous for us. Zealous. 우리를 향해서 열심히 특심하시다는 것이죠. 누군가를 사랑하면은 그 사람을 향하는 추구하는 마음, 함께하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 그것을 우리를 향해서 갖고 계시다는 것이죠. 자녀를 가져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조금 이해가 됩니다. 어제 제 딸의 15번째 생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런 제안을 했습니다. 아이가 좀 기특하고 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키워주신 것이. 근데 제가 영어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Don't grow up too fast.
너 15살, 15살 됐지만 아빠한테는 너 14살로 남아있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이렇게 쳐다보면서 아무 말을 안 하더라고요. 삐진 것 같습니다. 아빠의 마음을 잘 모르는 거죠. 좀 오래 함께 있고자 하는 그 마음, 더 좀 너무 빨리 집을 떠나지 않기 원하는 마음을 딸이 이해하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찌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겠습니까? 함께하고 싶어하는 마음, 우리와 더 교제하고 싶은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그 성령님의 사모하는 마음이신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이 마음속의 생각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속의 결단으로 육신의 정욕을 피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결단이 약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5절에 성령께서 우리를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는 것이 헛된 줄 아냐? 괜히 있는 것 같냐? 우리가 정욕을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시는 중요한 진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사모하신다는 것을 날마다 마음속에 기억하고 그것을 느낄 때 우리는 육신의 정욕을 피할 결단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유튜브 클립을 하나 봤는데요. 어떤 사회 실험을 한 것입니다. 그냥 우리 유럽의 어떤 사람이 여행 갔다가 다양한 사람을 대상으로 당신이 아름답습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잠깐 보시길 바랍니다.
We are doing a small university project where we have to take a picture of something that we find beautiful.
Okay. And obviously we find you beautiful.
<laughs> Thank you.
So we're actually making a project and we have to take pictures of things that we find beautiful. Okay? Picture of something that we find beautiful.
Okay.
Okay.
Picture of things that we find that are beautiful. We are taking a picture of something that we find beautiful. Okay. Picture of things that we find beautiful.
Yeah. You think?
Picture of something that we find beautiful.
Okay.
Pictures of things that we find beautiful.
Not me then.
You are beautiful. I don't know what you think, but a picture of something that we find beautiful.
Okay, sure. Are you taking a picture now?
Yeah.
Of things that we find beautiful.
Oh, <laughs> my smile or me.
Everything.
<laughs> Everything.
Picture of something that we find beautiful.
That's pretty beautiful. I don't know about me. The Australians, they make them rough down under.
We are taking pictures of things that we find beautiful.
<laughs> Okay.
Pictures of things that we find beautiful.
Aww. <laughs>
You are beautiful.
Thank you.
Something that we find beautiful.
Yes.
Okay.
Okay. <laughs>
Things that we find beautiful.
Okay.
Things that look beautiful. Things that we find beautiful. Okay. Which is the case. Of things that we find beautiful.
<laughs> Yeah, right. <laughs> Okay.
Of things that we find beautiful.
So we're finding you beautiful. Oh.
Find beautiful.
Where are these things?
Find beautiful.
Okay.
So
So that's you today.
find beautiful.
예, 됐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이 이쁩니다, 아름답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정말 처음에는 좀 당황하다가 정말 이 깊은 곳에서부터 기쁨, 정말 나를 이쁘다고 하면서 정말 즐거워하는 그 표정들이 진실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우리 그냥 랜덤한 낯선 사람이 당신 아름답습니다 라고 진심으로 얘기했을 때 기쁨이 있다면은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정말 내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이다. 넌 정말 아름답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은 우리가 얼마나 삶에 능력이 생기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주님의 생각, 지혜로운 생각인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로마서 8장 16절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다. You are my son. You are my daughter. You are beautiful.
우리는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사모하시는 그 음성을 매일 듣는다면은 우리는 육신의 정욕 따위는 이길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지혜로운 마음 무엇입니까? 성령의 마음을 기억하며, 성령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마음의 간음인 육신의 정욕을 피하겠다는 결단을 매일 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생각 어떻게 품을 수 있습니까? 지혜로운 생각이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육신의 정욕을 피하겠다는 결단이고요. 두 번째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겠다는 결단하는 마음입니다. 결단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보다 지혜로운 마음의 적극적인 적용을 유도를 합니다. 6절부터 10절 사이에서요. 죄와 유혹을 피하겠다는 결단과 더불어 하나님께 순복하겠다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4장 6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잠언서 3장 34절 말씀을 먼저 인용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싫어하는 것이 교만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셔서 선물을, 은혜를 주시는 자는 바로 겸손한 자이다 하면서 교만과 겸손을 완전히 극과 극으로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원리였습니다. 왜 그러합니까? 그것은 교만은 사탄 마귀와 연관되었기 때문입니다. 교만은 인류의 원죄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고 싶어하는 죄, 원죄. 근데 그런 교만의 죄는 바로 사탄 마귀가 원조입니다. 원조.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교만을 가장 싫어하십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겸손히 순복하는 사람은 마귀를 대적하게 되고 사탄을 피할 수 있다라는 논리를 지금 7절에서 펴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시리라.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주 앞에서 낮추고 그분께 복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실 것이라는 결론의 말씀을 야고보 사도가 이르게 됩니다.
지혜로운 마음이란 바른 관계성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참된 주인이시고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성이 있을 때 우리는 지혜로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마치 목자의 역할은 인도를 하는 것이고 양의 역할은 목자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때 가장 안전하고 그때 가장 아름다우며 그때 가장 지혜롭다라고 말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마음은 자신의 위치를 알고 자기 역할을 감당할 때 지혜롭고 아름다운 것이죠. 어제 교회가 이사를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몇 개월간 진행된 프로젝트였습니다. 큰 프로젝트였어요. 물건을 분류해야 했습니다. 어떤 것을 가져가고 어떤 것은 팔고 어떤 것은 버리고 담당자들을 다 정해서 수개월 동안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주중에 오셔서 돕기도 하시고 물건도 가져가 주시고 버려주시기도 하고 정말 우리 모두 애를 썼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의 종합판이 어제였습니다. 어제 그 세 가지를 다 했습니다. 우리가 싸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큰 프로젝트였습니다. 근데 그 규모에 비해서 너무나 놀라웠던 것은 너무나 순조롭고 조화롭고 은혜롭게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타스크포스 팀의 어떤 리더가 있었고 이사 팀의 리더가 있었고 또 모든 것을 돌아보는 또 리더들이 담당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것만 갖고 가능합니까? 아닙니다. 이게 담당한 사람도 있었는데 거기에 순종한 팀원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 은혜롭고 너무나 아름다운 시간이 되었음을 어제 함께 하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것입니다. 저도 이사하면서 이건 저렇게 하자, 저건 저렇게 하자 하고 싶은 말들이 많았지만 입에 재갈을 딱 물리고 순종해야지. 담당자가 계시니 그분이 정한 대로 하자 하는 마음으로 입을 닫고 말을 많이 하지 않고 그 결과 좋은 결과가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가장 아름답고 가장 지혜로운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이 생각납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교만한 마음을 갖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이 1월 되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모든 것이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순종도 마음의 결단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올해 저와 여러분들의 한 해가 질서가 잡히고 은혜를 얻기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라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육신의 정욕을 내가 피하겠다라는 결단뿐만 아니라 flee to where? 어디로 피하느냐? 하나님 아래, submit to God. 특별히 하나님 말씀 날개 아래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순복하겠습니다. 그러한 결단을 이 아침에 새롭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결단 마음이 바로 지혜로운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올해 매주 설교를 들으면서 한 가지 순종하겠다는 결단을 해보면 어떨까요? 1년에 52주니까 52번에 52번의 순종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기록하고 순종해 보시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런 적용을 같이 했습니다. 새해에는 통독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권면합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얻기 위해서, 온유한 마음을 얻기 위해서 통독하십시다 말씀했는데 여러분 시작을 하셨습니까? 저도 그 말씀이 부담이 되어서 이번 주부터 매일 10장씩 읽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삶은 지혜로운 결단의 마음에서 시작됨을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올해 2021년도 한 해를 살아본 결과 우리가 품은 계획들이 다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내가 진보를 이루었다. 작년과는 다르게 더욱더 믿음을 나타내는, 그리고 육신의 정욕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생겼다. 그러한 우리 결단과 고백 속에서 나오는 결과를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